단독으로 있으면 무조건 미분 불가능하다 이거야. 그렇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은 얘 1이 있으니까 여기서도 어떻게 돼야 돼? 인수가 1이 돼줘야 둘이 1, 1 두 개 갖고 있으니까 미분 가능해진다 이거죠. 그러면은 여기서 얘가 뭐가 돼야 돼요? 얘가 지금 1이 돼야 되고 얘가 지금 a가 돼야 된다 이거지. 이해됐을까요? 따라서 fx는 지금 0, 1 요런 느낌이어야 되고, 자, k 값은 지금 뭐가 돼야겠어요? 마이너스 k는 1이었으니까 k는 마이너스 1밖에 될 수가 없겠다. 따라서 fx는요, 거기서 지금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인 2차 함수라고 나와 있죠. 자, 그래서 여기서는 뭐라고 둘까요? 뭐 p라고 두고 x에다가 x-1이라고 둘게. 최고차항 계수 모르니까. 괜찮아요? 자, 그 다음에 거기서 얘만 구하면 될 텐데, 우리가 알고 있는 거 아까 뭐 있었냐면은 여기서 얘가 4 값이 나오려면 어떻게 해야 됐어? 1에서의 이거 미분계수가 몇이 돼야 돼, 얘들아? 2가 돼야 되죠, 그쵸? 설명이 돼요? 오케이. 자, 따라서 지금 f' 누구? 1이 2가 돼야 되는 것까지 우리가 완벽하게 체크를 해주시면 p까지 구할 수가 있죠. 그럼 미분해 볼게요. 자, 어떻게 되겠어요? fx는 어떻게 되겠니? 여기 x제곱이니까 2px, 그 다음에 마이너스 px였으니까 마이너스 p, 그 다음에 1 대입하시면 어떻게 됩니까? 1 대입하면은 p는 2 이렇게 나오실 거고요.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fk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누구? f의 마이너스 1을 구하라. 정답 뭐예요? 2에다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정답 뭐가 됩니까? 4가 정답인 거죠. 문제 괜찮네요. 인수 관점에서 해석을 해야 됐던 문제였습니다.
저 0, 마이너스 K가 왜 나와요?
여기 보면은 얘가 gx가 0이 되는 지점 누구예요? 얘랑 얘죠. 그 지점 말한 거야.
근데 1, 0에서 어떻게 K가 나와요?
아, 왜냐면은 봐봐. 우리가 예를 들어 이런 함수가 있어. 이거 일단 필기하시고 내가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이거 관련해서 좀 얘기해 줄게요. 일단 여러분 정리하세요. 사실 고쟁이 있네, 고쟁이.
책 저기 갖고 노는
고쟁이 갖고 오면 돼요, 알겠죠?
어.
하나만 더 할게요. 얘들아, 이거 관련해서 좀 얘기해줄게. 인수 관련해서 미분 가능성에 대한 얘기 좀 해줄게요. 자, 이런 거예요. 봐봐. 우리가 어떤 y는 절대값 x, x-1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자, 요 함수 보면요. 어디서 미분 불가능해요? 찬영아?
X는 1에서.
X는 1이야. 또 여기서 미분 불가능하죠. 그래프 머릿속에 그려지죠? 어떻게 그려요, 얘? 얘 원래 2차 함수처럼 그리는데, 자, 어떻게 되겠어요? 이렇게 되시면서 0과 1에서 미분 불가능하다 이거야. 그치? 괜찮니? 자, 근데 봐봐. 여기서 내가 얘를 조금 조작을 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y는 절대값을 씌우고 x, x-1인데 여기다가 내가 곱하기 x라고 추가로 한번 인수를 더 더해볼게요. 괜찮아요? 자, 이러면 어떤 일이 발생하는지 보죠. 자, 보시면은 첫 번째, 자, 보시면 여기서 우리가 이렇게 분리할 수가 있을 것 같아. X가 누구? 0과 1 사이일 때랑 그 바깥쪽에 있을 때. 자, 보시면은 자, x가 0과 1 사이, 그리고 x가 0보다 작고 x가 1보다 클 때 어떨지 한번 보죠. 자, 보시면 0과 1 사이면 여기는 뭐예요? 음수죠. 이해돼요? 음수기 때문에 마이너스 붙어서 나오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x제곱, 그 다음 어떻게 되겠어? x 마이너스 1. 여기서는요, 그냥 양수니까 x제곱 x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오시는 거죠. 맞아요? 자, 그럼 그림 한번 그려볼게. 자, 보시면은 이렇게 해서, 자, 보시면요, x축. 그러니까 그림으로 내가 해석해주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자, 보시면은 자, 여기 0이 있고 여기 1이 있다라고 쳐보자. 자, 그러면은 자, 0과 1 사이에선 요거 그릴 거야. 그치? 요거 어떻게 그려, 얘들아? 이렇게죠, 그쵸? 그러니까 이렇게 그리고 요런 느낌이죠, 그쵸? 이해돼요? 얘는요? 얘는 약간 요런 느낌. 근데 우리 0과 1 사이에서는 얘로 그리면 되고요. 그쵸? 그리고 여기서는요? 요걸로 그리면 되는 거니까 이렇게 되고, 여기는 어때요? 이렇게 가시면서 좌미분계수도 0이고 우미분계수도 0인 거. 여기서 미분 가능한가요? 불가능한가요? 태영씨?
가능하죠. 왜요? 좌 미분계수 0이고 우 미분계수 0이지. 항상 이렇게 인수가 두 개가 생기면요, 이렇게 가능해지는 상황이 나와요. 그래서 아까 어떻게 나왔냐면은 x에다가 x 플러스 k가 나왔고, 우리가 아까 그 fx가 아까 x 마이너스 a랑 x 마이너스 1이었잖아요. 그쵸? 맞아? 그래서 어떻게 된다고? 얘가 지금 gx여야 되는데 얘가 미분 가능하려면 어떻게? X가 인수 하나 갖고 있어야 되고 뭐 이런 식으로 갖고 있어야 되고 이런 식으로 합쳐줘야 된다 이거지. 두 개씩. 무조건 두 개 이상이면 미분 가능해져요. 알겠나요? 그렇게 하시면 된다 이거지.